현재 쉬는 시간인데 2시간 동안 앉아있으니까 어깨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뻐근합니다. 보면서 힐링하고 있는데 제 친구들 오네요. 아비식! I will cut for you that day.
No, no.
Why?
안 믿어.
돌격형 머리.
아니, 아니, 안 믿어, 안 믿어.
Really, I cut to so many people is in previous school.
누구, 누구, 누구.
Korean.
Korean people.
아직도 적을 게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 아침 시간에 무슨 실험을 했냐면 이제 Determination of Flash Point and Fire Points of the Fuels이라고 디젤 있잖아요. 디젤 휘발유 같은 거. 그거에 이제 flash point하고 fire point를 찾아내는 그 실험을 했는데 이제 flash point하고 fire point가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flash point는 그 반짝 빛나는 온도, 그리고 fire point는 이제 불이 붙는 온도, 그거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제 이 실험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제 그 디젤을 있잖아요. 디젤을 이제 디젤 자체의 온도를 이제 올려가지고 불이 언제 붙고 flash point는 언제인지 온도 체크를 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엄청 간단한 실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의 점심 감자, 짜파티 끝입니다. 여러분 먹다가 오늘 이 카레가 좀 싱거워가지고 소금 한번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소금이 오늘 삼바가 좀 싱겁네요, 많이. 맛은 있네. 현재 시각 12시 40분인데 지금 방에 들어왔습니다. 잠깐 챙겨갈 게 있어가지고 옷을 챙기러 왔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학교 끝나고 국제 학생들끼리 사진 홍보 영상 찍는다 해가지고 지금 옷 챙기러 왔습니다. 빨리 이빨 닦고 다시 가야 됩니다, 학교. 예, 제 친구입니다, 제 친구.
드디어 마지막 수업입니다. 마지막 수업은 이제 설계 과목이라고 팀원을 꾸려서 설계 프로젝트를 하는 그 시간인데, 그래서 지금 현재 뭘 설계할지 정했고 이제 교수님께 검사 받으려 PPT 준비해서 오늘 그렇게 발표하는 날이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Do do do. Do. I want to. Why? <laughs> Huh? You want me to come? Come here. Okay. 이게 현재 이제 저희 프로젝트 타이틀인데 이제 Design and Fabrication of Automatic Coconut Scraping Machine이라고, 이제 인도는 코코넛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코코넛 안에 그 흰 색깔 그거 먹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흰 색깔을 이제 쉽게 이제 파낼 수 있게 만든 그 기계를 구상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만들 것 같습니다. 예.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여러분들 이제 사진 찍으러 왔는데 옷 좀 갈아입겠습니다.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한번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예, 샤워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저희 화장실입니다. 제가 제 방에서 샤워를 하고 싶은데 샤워를 잘 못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물을 틀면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수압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게 씻는 건지 안 씻는 건지 가늠이 안 돼서 무슨 기분인지 알죠? 물이 약해가지고 이게 씻는 건지 마는 건지. 저는 이제 이렇게 수건이랑 옷이랑 이렇게 화장품이랑 챙겨서 제 그 땀메이 친구 방으로 샤워하러 맨날 갑니다. 땀메이 방이 땀메이 방이 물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걷다가 샴푸랑 다 놓고 맨날 그걸로 샤워로 갑니다. 벌써 어둡네요. 땀메이! I'm back! I'm back! Who is? 네. 땀메이 방으로 샤워하러 왔습니다. <laughs> 여기 화장실 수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보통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니 저희 방만 물이 잘 안 나와가지고 제가 저번 학기부터 맨날 말했었는데 남마이 저는 이제 씻고 오겠습니다.
अच्छा, मैं वहाँ वो ले रहा हूँ और वहाँ
Make yourself.
If we are still hungry. ये रख ले। भैया अब खा लूँ क्या मैं?
खा लो sir.
Thank you.
What did you say?
Cold.
Cold.
I was bringing hot because Utkarsh, I stood there.
Right.
He also ordered something. Which one is chili paneer? Paneer, paneer, paneer. That's like chicken.
ये पनीर है।
Nice.
How's it?
여러분 현재 시각 11시입니다. 오늘 저의 하루가 마무리가 되었네요. 오늘 하루 동안 제가 인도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여드렸는데 저는 인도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항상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빨리 피곤해서 자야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